여러분, 지금 이 영상을 끝까지 보지 않으면 당신의 수명은 10년 짧아질 수 있습니다. 너무 과한 말처럼 들리시죠? 하지만 이건 제가 40년 넘게 의사로 살면서 수천 명의 환자들을 보며 얻은 결론입니다. 하루만 잠을 못 자도 기운이 없는데 그게 몇 달, 몇 년씩 이어지면 몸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잠이 보약이다라는 말, 그냥 옛말이 아닙니다. 정말 진짜 보약이에요. 제 환자 중에선 약을 두세 가지씩 드시던 분도 계셨는데요. 잠 습관 하나 바꾼 것만으로 약을 줄이신 분도 계시고, 잠 하나 바꿨을 뿐인데 치매 초기 증상이 사라진 분도 있습니다. 근데 문제는요, 많은 분들이 아직도 언제 자야 좋은지 정확하게 모르고 있다는 겁니다. 오늘 제가 그 이야기를 해드릴 겁니다. 91세, 지금도 매일 새벽에 일어나 병원 나가고 진료하고 연구까지 하는 저만의 비결. 그 시작은 아주 작은 습관 하나였습니다. 그게 뭐냐고요? 바로 언제 자느냐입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릴 이 황금 취침 시간 이야기, 단 10분만 투자하셔도 약 없이도 잠드는 방법, 수면의 질을 2배 높이는 비결, 그리고 무엇보다 건강하게 오래 사는 법을 알게 되실 겁니다. 혹시 지금 나도 한번 바꿔봐야겠다, 이런 생각 드셨다면 지금 구독과 좋아요 한번 눌러주세요. 여러분께 꼭 필요한 건강 정보 앞으로도 꾸준히 챙겨드릴게요. 자, 그럼 지금부터 잠 하나로 인생을 바꾼 제 이야기를 차근차근 들려드릴게요. 제가요, 올해로 91요. 그런데요, 아직도 하루에 병원 두 군데씩 돌아다닙니다. 외래도 보고 논문도 보고 연구도 해요. 사람들이 저한테 이렇게 물어요. 도대체 어떻게 그 나이에 그렇게 정정하신 거예요? 그럼 저는 웃으면서 딱 한마디만 해요. 잠을 제대로 잤기 때문입니다. 제가 수면 전문의로 40년을 넘게 살았습니다. 수천 명의 환자를 만나면서 확신하게 된 게 있어요. 수면이요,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훨씬 더 중요합니다. 잠은 단순히 피로를 푸는 게 아닙니다. 자는 동안 뇌는 독소를 씻어내고 우리 몸은 병을 이겨낼 힘을 키워요. 근육도 장기들도 세포 하나하나까지 잠잘 때 수리하고 회복합니다. 근데 그게요, 나이가 들수록 더 중요해진다는 사실 아셨나요? 70세가 넘으면 멜라토닌이라는 수면 호르몬이 20대의 절반 이하로 줄어듭니다. 근데 그게 더 빨리 나와요. 젊을 때는 밤 11시에 졸리던 사람이 70이 넘으면 저녁 8시만 돼도 졸음이 와요. 근데 대부분 어르신들은 에이, 아직 10시도 안 됐는데 무슨 잠이야 하고 억지로 TV 보고 스마트폰 들여다보고 졸음을 참고 버티시거든요. 그게 문제입니다. 몸은 자야 된다고 신호 보내는데 머리는 아직 안 잘 거야 하니까 멜라토닌 분비 시기를 놓치고 결국 밤새 뒤척이게 되는 겁니다. 제가 아주 잘 기억하는 환자분이 계세요. 김재원 어르신이라고 올해 79세셨습니다.
평생 공무원으로 성실하게 일하신 분인데 은퇴하고 나서부터 잠이 안 오는 게 고민이었어요.
박사님, 저는 이상하게 밤 12시가 넘어야 눈이 감깁니다. 그 전엔 아무리 누워 있어도 잠이 안 와요. 근데 새벽엔 또 꼭 4시에 깨서 그 다음부턴 뒤척이다 날 새는 거예요.
이분이 그러셨어요. 약도 드셔봤고 요가도 해보셨고 온갖 수면 보조식품까지 다 드셨더라고요. 근데 문제는 해결이 안 됐습니다. 그래서 제가 딱 한 가지를 권해드렸어요. 잠자는 시간을 당겨보세요. 밤 9시 반에 불 끄고 누워서 눈 감고 계세요. 처음엔 코웃음을 치셨어요.
박사님, 제가 그 시간에 어떻게 잡니까? 그건 아기들 시간 아니에요.
하지만 제가 계속 말씀드렸습니다. 지금 어르신 몸은 아기의 리듬으로 돌아가고 있어요. 멜라토닌이 밤 9시쯤에 확 올라오거든요. 그걸 놓치면 잠은 한참 후에나 옵니다. 이분이 용기 내서 일주일 시도해 보셨어요. 그랬더니요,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셋째 날부터 새벽에 한 번도 안 깨셨대요. 그 다음 주엔 아침마다 공원 산책을 시작하셨고요. 한 달 뒤엔 본인이 그랬어요.
요즘은 자고 나면 머리가 맑아서 신문 기사가 쏙쏙 들어와요. 전에는 매일 멍했거든요.
그 말을 들었을 때 제가 의사 생활을 하며 가장 보람찼던 순간 중 하나였어요. 이분 말고도 박순자 할머니 이야기도 꼭 드리고 싶어요. 할머니는 83세, 평생 초등학교 교사로 일하셨던 분인데요. 퇴직 후로 수면장애가 시작됐어요. 밤에 4-5번씩 깨고 아침마다 두통에 피로감이 극심하셨죠. 제가 조심스레 여쭤봤어요. 혹시 취침 시간이 어떻게 되세요? 그랬더니 웃으시며
TV 드라마 보느라 11시 반쯤 자요.
바로 그게 문제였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9시 반에 불 끄고 누워 계셔 보세요. 강요가 아니라 제안이었죠. 할머니도 처음엔 반신반의 하셨지만 딱 일주일만 해보자는 마음으로 도전하셨어요. 그런데요, 놀랍게도 사흘 만에 밤에 깨는 횟수가 5번에서 1번으로 줄었습니다. 그 다음 주엔 두통도 사라졌고 기억력 테스트에서 성적도 눈에 띄게 좋아졌습니다. 할머니는 나중에 그러시더군요.
요즘은 아침이 기다려져요. 새벽에 일어나 텃밭 나가면 상추 잎에 이슬 맺힌 게 그렇게 예쁠 수가 없어요.
여러분, 이게 다 잠을 조금 일찍 자는 것 하나 덕분입니다. 정말 그거 하나예요. 그렇다면 여기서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질문. 어떻게 해야 더 잘 잘 수 있을까요? 그래서 지금부터 제가 40년 넘게 의사 생활하면서 수천 명 환자들과 함께 검증해 본 숙면을 위한 5가지 습관을 알려드릴 거. 하나도 어렵지 않습니다. 조금만 실천해 보시면 잠이 달라지고 몸이 달라지고 마음까지 편안해지실 거예요. 첫 번째, 운동 시간 조절하기. 운동은 참 좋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정말 중요해요. 잠자기 두세 시간 전에 격한 운동을 하면 오히려 잠드는데 방해가 됩니다. 우리 몸이 운동하면 체온이 올라가는데 잠들려면 체온이 서서히 내려가야 하거든요. 그래서 추천드리는 건 아침 운동 혹은 낮 운동이에요. 가벼운 산책, 스트레칭, 맨손 체조. 심한 거 안 하셔도 됩니다. 햇빛 보면서 20분 30분 걷기만 해도 멜라토닌 생성에 큰 도움이 돼요. 두 번째, 전자기기 사용 줄이기. 핸드폰, TV, 컴퓨터 화면에서 나오는 블루라이트라는 빛이요. 멜라토닌을 억제합니다. 쉽게 말하면 몸한테 지금은 낮이야, 자면 안 돼 하고 잘못된 신호를 주는 거예요. 그래서 최소한 잠자기 2시간 전엔 핸드폰이나 TV는 꺼두시는 게 좋습니다. 대신 조용한 음악을 틀거나 좋아하는 책 한 장 펼치셔도 좋죠. 아니면 손주 얼굴 한번 떠올려 보세요. 그 미소만 떠올려도 마음이 따뜻해져요. 세 번째, 카페인과 알코올 줄이기. 커피, 녹차, 심지어 초콜릿에도 카페인이 들어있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 70대 이후에는 카페인을 분해하는데 시간이 더 오래 걸립니다. 그래서 오후 2시 이후에는 커피, 녹차, 콜라 같은 음료는 피해 주세요. 그리고 술도 마찬가지입니다. 술 한잔 하면 잠 잘 온다는 분들 많으시죠? 초반엔 맞아요. 근데 그건 얕은 수면만 늘릴 뿐이에요. 깊은 잠, 진짜 회복되는 잠은 줄어듭니다. 오히려 자다가 더 자주 깨고 다음날 피로감이 더 심해지기도 해요. 네 번째, 저녁 루틴 만들기. 몸은요, 리듬을 기억하는 친구예요. 그래서 매일 같은 시간에 같은 루틴을 반복하면 그 자체가 수면 준비 신호가 됩니다. 예를 들면 이렇죠. 저녁 8시쯤부터 조명 살짝 낮추고 따뜻한 물로 샤워하고 쑥차 한 잔 마시고 좋아하는 책 한 장 펼치고 이런 게 다 수면 루틴입니다. 이걸 반복하면요, 몸이 알아서 아, 이젠 자야겠구나 하고 뇌에 신호를 보내요. 다섯 번째, 침실 환경 바꾸기. 침실은 잠을 위한 공간이어야 합니다. TV, 컴퓨터, 운동기구 이런 거 가능하면 밖으로 빼주세요. 침실 온도는 18도에서 20도, 습도는 40%에서 60% 정도가 좋습니다. 너무 덥거나 건조하면 자주 깨게 돼요. 그리고 빛, 작은 불빛도 수면을 방해합니다. 안대나 암막 커튼 사용해 보시고요. 소음이 심한 경우엔 백색 소음기, 부드러운 클래식 음악도 좋습니다. 이 5가지만 실천해도 정말 수면이 달라지실 거예요. 하지만 혹시 나는 그래도 잠이 안 와요 하시는 분들을 위해 불면증이 찾아왔을 때 대처법 5가지도 알려드릴게요. 이건 정말 응급처방 같은 겁니다.
자, 그럼 이제 정말 잠이 안 올 때, 누워서 한숨만 나올 때 어떻게 해야 하는지 알려드릴게요. 이건 제가 수천 명의 어르신들께 직접 처방하고 효과를 본 불면증 응급처방 5가지입니다. 첫 번째, 20분 룰. 침대에 누워서 20분 넘게 잠이 안 오면 절대 억지로 누워있지 마세요. 그러면 잠이 안 오는 곳은 곧 침대라는 인식이 생겨서 오히려 수면 불안이 더 심해져요. 그럴 땐 잠깐 일어나세요. 조용한 방에 가서 책을 읽거나 뜨개질이나 따뜻한 허브차 한 잔 마셔보세요. 다시 졸리면 그때 침대로 돌아가시면 됩니다. 중요한 건 이 시간에 절대 핸드폰이나 TV 보시면 안 됩니다. 블루라이트가 뇌를 각성시켜 버려요. 두 번째, 호흡법과 근육 이완법. 특히 제가 자주 추천하는 건 478 호흡법이에요. 4초간 코로 들이마시고 7초간 숨 참았다가 8초간 입으로 천천히 내쉬는 거예요. 이걸 몇 번만 반복해도 몸이 자연스럽게 이완되고 심장이 천천히 진정됩니다. 또 하나, 근육 이완법도 좋아요. 발끝부터 시작해서 허벅지, 복부, 어깨, 얼굴까지 5초간 힘주고 10초간 풀어주기. 머리부터 발끝까지 긴장이 풀리는 걸 느껴보세요. 세 번째, 생각 멈추기 연습. 많은 분들이 내일 뭐 해야 하지, 손주 등록금은, 병원 예약은, 이런 걱정으로 밤을 새우세요. 그럴 땐 종이를 꺼내세요. 생각나는 걱정을 다 적어보세요. 그리고 이렇게 말하세요. 이 걱정은 내일 아침 10시에 다시 생각하자. 그리고 잠시 바닷가에 앉아 파도를 보고 있는 상상을 해보세요. 잔잔한 물소리, 살랑거리는 바람. 그 이미지에 집중하면 걱정이 옅어집니다. 네 번째, 자연수면 보조제 활용하기. 약 말고도 도움되는 게 있어요. 쑥차, 라벤더 오일, 캐모마일차 같은 자연 보조제들이죠. 특히 따뜻한 쑥차는 몸을 데우고 진정을 도와줘서 잠들기 30분 전에 한 잔 마시면 정말 좋아요. 다섯 번째, 낮잠을 지혜롭게. 낮잠도 아주 좋은 보약이 될 수 있어요. 하지만 너무 오래 자면 밤잠에 방해가 되죠. 추천은 오후 1시에서 3시 사이 20분에서 30분 딱 그 정도입니다. 짧고 상쾌하게 자면 오히려 밤에 더 깊게 잘 수 있어요. 이제 마지막으로 저는 여러분께 세계 장수 어르신들의 잠 습관 이야기를 들려드리고 싶어요. 일본 오키나와 100세 넘은 어르신들이 정말 많습니다. 그분들 대부분은 밤 9시 전에 자고 새벽 5시 전에 일어나요. 그리고 아침 햇살을 받으며 조용히 정원 가꾸기, 체조, 명상을 하시죠. 이탈리아 사르데냐, 그리스의 이카리아 섬, 이곳 사람들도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나는 자연의 리듬대로 삽니다.
그리고 매일 30분 낮잠을 즐겨요. 심장 건강에 그게 얼마나 좋은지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낮잠 하나로 심장병 위험이 37%나 줄었다고 하니까요. 이분들 공통점은요, 전자기기 거의 안 써요. 잠들기 전에 조용히 허브차 한 잔, 가족과 이야기 나누고 명상하며 하루를 마무리합니다. 제가 보기에 그게 진짜 부자예요. 몸도 마음도 부유한 삶이죠. 자, 이제 마지막으로 정리해 드릴 거. 첫째, 나이가 들수록 수면 리듬은 당겨지기 때문에 밤 9시에서 10시 사이에 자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둘째, 숙면을 위해서는 운동시간, 전자기기 사용, 카페인 제한, 저녁 루틴, 침실 환경 조정이 필수입니다. 셋째, 불면증이 찾아왔을 땐 20분 룰 호흡법, 생각 멈추기, 자연 보조제, 그리고 지혜로운 낮잠으로 대응해 보세요. 마지막으로 장수하신 분들처럼 자연의 리듬에 맞춰 평화로운 마음으로 하루를 마무리하는 게 가장 큰 보약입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들어주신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 이미 여러분은 건강한 변화를 시작하신 겁니다. 혹시 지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수면 고민도 나눠주세요. 우리는 아직 건강한 나날을 살아갈 시간이 충분히 남아 있습니다. 그 시작은 오늘 밤 딱 1시간 잠드는 시간을 앞당기는 것으로부터입니다. 여러분 좋은 밤 되세요. 그리고 좋은 인생 되세요. 고맙습니다.